영천시는 26일 국내 피자 브랜드인 피자알볼로와 신녕농협과 함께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은 2024년 1월 25일 피자알볼로의 전국 300여 매장에 영천 마늘 불고기 피자와 영천 마늘 페퍼로니 피자 두 제품의 성공적인 출시와 판매를 위한 것으로 피자알볼로는 신녕농협에서 영천 마늘을 납품받고 영천시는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영천마늘 피자가 알싸한 향과 감칠맛이 뛰어나 많은 소비자들로부터 사랑받기를 기대하며 세계로 뻗어가는 피자알볼로와 영천마늘 농가의 동반 성장을 응원합니다.
영천시의 마늘과 맛을 잘 알리고 저희 피자알볼로와 잘 협약해서 더 많은 시너지 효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천시는 지난 10월 영천 와인페스타 기간에 피자알볼로와 함께 영천 마늘 피자 나눔 시식회를 개최해 축제에 참가한 방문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은 바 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계기로 피자알볼로와 영천 마늘 피자가 국내 해외 곳곳에 상륙할 수 있도록 신령농협과 함께 최선을 다해 협력하고 응원을 하겠습니다. 세계인의 믿음과 신뢰의 의식기업으로 외식기업으로 성장해 나가는 피자알볼로의 도약을 기대합니다.
네, 되게 저희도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피자이고요. 그래서 내년 1월 25일 날 출시를 확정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때 저희도 잘 홍보를 하여서 이 영천시를 또 알리고 영천 마늘의 맛과 품질을 알리는 데 일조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초대해 주시고 이렇게 이 협약을 통해서 더 영천도 잘 알리고 더 저희 피자알볼로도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우리 농가를 대표해서 더욱더 품질이 우수한 마늘을 생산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특히 또 오늘 알볼로 피자와의 협약을 통해 우리 저희 영천 마늘이 전국 소비자한테 호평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도 노력하고 열심히 생산에 전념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